안녕하세요. 내년에 나이 육십이 되는 선우할머니 이미자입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생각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동료가 Kstudy 한국원격평생교육원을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사회복지사 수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선 항상 기본을 지키는 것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빠짐없이 출석하여 교수님들의 강의 내용을 꼼꼼히 숙지하고 동료 수강생들과 토론도 열심히 하고 과제물도 인터넷과 동네 도서관의 관련 서적들을 참고하여 성실히 작성하다 보니 좋은 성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일과 공부를 병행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나이는 있지만 낮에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퇴근 후에 강의를 들어야 해서 주경 야독을 하다 보니 잠도 모자라고 과제물 제출 기간이나 시험 기간에는 집안일도 뒷전, 가족의 도움이 없었으면 어려웠을 겁니다. 가끔 강의 내용이 어렵거나 과제물로 쩔쩔 맬 때는 동료 수강생의 도움도 받고 케이스터디 멘토님께 조언도 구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칠 년 동안 치매를 앓다 돌아가셔서 노인 복지에 대한 사회적 지원이 절실했었습니다. 저 역시 결혼 후 내내 육아와 살림, 일을 병행하는 워킹맘으로 살다 보니 여성복지 사각지대에 대해서도 생각이 많았던 터라 노인복지론과 여성복지론 강의를 인상 깊게 공감하며 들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제가 걸어온 길보다는 많은 사회적 관심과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결코 헛된 말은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엔 과연 내가 이 나이에 일하며 살림하며 공부까지? 망설임과 의구심이 들었지만 내가 가능한 시간에 강의를 들을 수 있고 케이스터디 멘토님들이 적시에 알림톡과 문자로 수강 진행 상황을 잊지 않게 알려주셔서 훨씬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차근차근 매일매일 강의를 듣고 토론 과제물을 성실히 해 나간다면 충분히 누구나 원하시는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관심 있던 분야의 훌륭하신 교수님들의 강의도 듣고 여기저기 관련 서적들과 강의 내용을 토대로 과제물도 작성하고 동료 수강생들과 토론도 하면서 즐겁게 공부했는데 장학금까지 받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스터디 학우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보육교사 취득은 Kstudy, 사회복지사도 Kstudy. 이십 년 전통 평생교육 학점은행제. 온라인 학습은 Kstudy. 지금 바로 시작하는 Kstudy. Kstudy 한국원격 평생교육원.